안녕하세요. 주말이 되었네요. 네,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예쁜 옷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옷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자, 첫 번째 제품. 자, 요건 오간자 레이스 블라우스입니다. 안에 이너 민소매가 세트로 들어있는 제품이고 조직감 굉장히 탄탄하죠. 소매도 보시면 이렇게 딱 벌룬, 이렇게 딱 각이 잡혀 있어요. 보시면 너무 예쁘죠? 그냥 블랙 바지, 치마 다 잘 어울립니다. 뒷모습도 똑같이 이렇게 밑에 셔링 잡혀 있으면서 밑단도 보세요. 이렇게 와플 무늬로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어서 여기다가 목걸이 하나 받쳐 하셔도 되고 스카프 같은 거 하셔도 되고 그냥 입으셔도 너무 예쁘죠. 자, 요거는 가슴 단면이 사십칠이에요. 사십칠이니까 육십육 반까지 추천드리고 총장은 오십팔, 사십칠에 오십팔. 네, 그냥 예쁜 오간자 블라우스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가격도 오간자 블라우스 치고는 저렴해요. 네, 여기 일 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블랙이잖아요. 두 번째는 요거. 자, 요거는 레이스 티셔츠? 네, 티셔츠인데 레이스가 이렇게 있고 안감이 있고 레이스 티셔츠입니다. 블라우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레이스가 예쁘게 살짝 광택감도 살짝 있으면서 앞에 이렇게 단추 포인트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팔 길이도 길어요. 보시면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나 딱 얹어서 입어주셔도 되게 예쁘거든요. 그냥 심플하게 배색도 블랙 배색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옷의 장점은 사이즈가 있어요. 오, 육, 육, 칠, 칠, 팔, 팔. 사이즈 일단은 한 장씩 어, 저 확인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그냥 정 사이즈로 가시면 돼요. 오 정 사이즈, 육십육 정 사이즈, 칠십칠 정 사이즈, 팔십팔 정 사이즈. 오가 이제 사십삼이니까요. 그러니까 육십육 초반도 오 입으셔도 돼요. 총장은 육십팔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육십육도 맞고요. 그래서 조금 이제 사이즈 하나 아래로 가셔도 안 작아요. 옷이 신축성이 좋고 가단이 별로 안 크게 나오는데 실제로 입으시면 그냥 잘 맞아요. 그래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기장도 기-, 어, 길고 그러면서 안에 넣어 입으셔도 이렇게 스커트 안에 넣어 입으셔도 너무 괜찮습니다. 오, 육, 육, 칠, 칠, 팔, 팔 다 있어요. 요거 가격 만 팔천 원, 이 번입니다. 그리고 같이 매치한 이 스커트, 요것도 오간자 레이스 스커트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제 바스락 주머니가 포인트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 배색 포인트가 또 데님 벌룬 스커트예요. 보시면 벌룬, 벌룬 스커트 밑단.
바스락 소리 나죠. 안감도 바스락입니다. 요거는 허리 단면이 삼십오예요. 육십육부터 가능하시고 총장은 팔십칠. 총장 팔십칠. 어, 최대 단면 최대 단면 오십팔, 오십구 나오니까 팔십팔까지 가능하십니다. 사이즈 잘 나와서 육십육부터 팔십팔까지. 그러니까 삼십사니까 오 반도 괜찮으시고요. 오 반부터 팔십팔까지 잘 맞으시나 보시면 됩니다. 네. 오간자 레이스 벌룬 스커트 가격 이만 구천 원입니다. 삼 번 보여드리고요. 이런 스커트도 있고 이렇게 완전 바스락 자체 그 자체. 이건 정말 시원하고 정말 편하네요. 얘도 딱 보면 벌룬인데 예, 이렇게 여기저기 많이 찝어놔서 그래서 살짝 벌룬 느낌이 나요. 이게 바지예요. 이거 정말 바지 느낌 안 납니다. 진짜 딱 보면 치마 같아요. 뒷모습을 보면은 바지가 살짝 연상이 될 수도 있겠지만 앞에 보면 전혀 바지 같지 않아요. 폭도 여기 굉장히 넓으면서 바스락 소리 들리시죠? 신축성 굉장히 좋고 소재가 정말 좋습니다. 이거는 허리 단면 삼십사, 총장 팔십일. 키 작은 님들 너무 괜찮아요. 키 작은 분들도 키 크신 분들도. 이거는 진짜 꼭 하나 가지고 계셔야 돼요. 너무 질이 좋아서. 가격 삼만 오천 원, 팔구 구구 다 괜찮아요. 십구 느낌, 키 작아서 십구도 괜찮아요. 어떤 길이감이든 괜찮습니다. 가격 삼만 오천 원 사 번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입어주셔도 너무 괜찮지. 나는 바지가 좋다 하시는 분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자, 요거는 너무 시원한 블라우스죠. 린넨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소매 굉장히 크고요. 그러면서 이런 살짝 잔꽃 무늬가 살짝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그러면서 미세하게 또 꽃자, 미세하게 또 자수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팔 길이 길고 사이즈 크고 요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칠 나와요. 오십칠인데 그리고 총장이 오십칠에 칠십. 여기다가는 나팔 레깅스를 <laughs> 입으시면 됩니다. 기니까 여기 자세히 보시면 핀턱도 잡아놨어요. 그렇죠? 여유 공간이 요렇게 셔링을 잡아놔서 은근 예쁜 옷. 이건 굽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여유 공간이 되게 넓네요. 여유 공간 다시 재볼게요. 옷이 신축성인데 A라인이고 여유 공간이 한 오십팔 나와요. 그냥. 근데 이렇게 A가 엄청 길, 크잖아요. 그러면 팔십팔 반도 돼요. 하단이 요건데 엄청 넓다 그러면은 팔십팔 반까지. 그러니까 거의 그냥 프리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요게 이제 블루 색상. 요것도 약간 네이비 톤이 살짝 나면서도 블루 톤. 그리고 하얀 바지, 하얀 레깅스 있잖아요. 나팔 레깅스도 흰색 있으니까. 아니면 그냥 와이드 팬츠에 축 내려 입고 칠칠이신 분들 여기다 벨트하고 입으셔도 되게 세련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무늬가 참 세련되게 있어가지고 네, 예뻐요. 이렇게 여기다 벨트, 하얀 벨트 딱 하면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 만 팔천 원에 드릴게요. 오 번. 그 다음에 이것도 너무 귀엽고 예쁜 블라우스. 이게 넥라인이 프릴이잖아요. 넥라인이 이렇게 프릴. 그러면서 이 질감이 쉬폰이에요. 쉬폰인데 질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힘없는 쉬폰 아니고 되게 탄탄한 쉬폰. 비침도 없어요. 안 비치는 쉬폰이에요. 그러면서 딱 이렇게 차저를 내리면 가단 되게 조그맣게 나오거든요. 셔링이 다 잡혀서. 근데 셔링이 다 퍼, 퍼지면 사이즈가 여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핑크 색상이고, 그 다음에 옐로우 색상. 이게 오분이 이제 어깨 많이 아파질, 목이나 어깨 쪽이 이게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어깨 좁으신 분들은. 그래서 입어봐달라고 하셨는데 별로 안 파요. 그래서 오분들도 걱정 안 하고 입으셔도 됩니다. 어, 그러니까 요렇게 딱 셔링 잡혔을 때 가단이 한 삼십사니까 노후분들도 괜찮으시고요. 쫙 벌렸을 때는 오십삼, 사, 오 막 이렇게 가니까 칠십칠까지 아주 좋아요. 칠십칠, 최대 칠십칠 반. 그만큼 이제 셔링이 많이 잡혀 있어요, 옷이. 총장은 육십일. 그냥 이렇게 툭 떨어뜨려서 이렇게 입어주셔도 돼요.
둘 다 색깔 너무 예뻐요. 핑크색, 옐로우 색상. 그리고 이 프릴이 너무 사랑스럽잖아요. 앞뒤로. 그쵸? 앞뒤로. 많이 파이지도 않았어요. 목걸이 딱 봤을 때 파여 보이시죠? 전혀 안 파였어요. 두 가지 색상 가격 이만 삼천 원입니다. 육 번. 그리고 여기다가 제가 이제 린넨 팬츠 통바지, 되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통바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못 보신 분들도 있으니까. 이게 이제, 어, 아이보리, 요게 베이지입니다. 그러니까 밤색이라고도 이제 약간 진한 베이지라 좀 밤색 브라운 느낌도 나시죠? 요렇게 요게 베이지 색상, 요게 아이보리 색상. 뭐 블랙이랑 그레이도 있는데, 어, 그거는 주문을 받으면 저희가 이제 갖다 드리고요. 일단은 이제 매장에 있는 거는 아이보리랑 베이지예요. 요게 이제 나-, 조금 이제 날이 따뜻해지고 더워지니까 밝은 색들을 많이 찾으시죠. 그런데도 블랙 다 찾으시고, 예, 그레이 다 찾으세요. 그래서 주문은 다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색상을 말씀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이보리 베이지고, 이게 특징이 뭐냐면 리본끈이 들어가 있어요. 리본을 멜 수 있는 끈이. 그러면서 전체 밴딩. 통바지. 주머니는 따로 없습니다. 어, 이거는 허리 단면 삼십삼, 총장 구십삼, 삼십삼에 구십삼이에요. 베이지 입어볼게요. 요게 칠칠까지, 칠칠 반은 작아요. 칠칠까지. 육육에 오에, 오에서 칠칠. 칠칠 반 작습니다. 힙이 네, 그렇게 막 여유 있고 이러진 않아서. 통이 많이 크지 않아요. 보시면 딱 적당한 힙도 딱 적당하게 이렇게 이런 느낌. 그러니까 백육십삼까지는 길이 아주 좋아요. 백오십팔에서 백육십삼 추천. 입어봤어요. 엉덩이도 끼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엉덩이 베이지 어, 밤색. 요게 브라운이고 요게 아이보리. 예, 통 완전 와이드 아니에요. 그쵸? 그냥 적당한 통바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이만 삼천 원. 되게 고퀄인데 가격이 좋아요. 가격이 착해요. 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두 가지 색상. 가격 이만 삼천 원. 칠 번. 칠 번이고 여기다 요거 입어도 너무 이렇게. 이런 것도 귀엽게. 이런 블라우스형 가디건. 이거는 가슴 단면이 가슴 단면 오십, 육십육 반까지 가능해요. 오분도 살짝 여유 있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총장은 오십일. 비카라가 예쁘게 들어갔어요. 이렇게 둥근 카라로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고 레이스인데 안감 있어요. 이렇게 하트 무늬 너무 귀엽죠. 소매에 밴딩 없고 그냥 기본. 예쁘죠? 가격 이만 오천 원, 육십육 반까지 추천드립니다. 이게 어, 팔 번. 팔 번이고요. 그 다음에 너무 괜찮은 옷이 있는데 보세요. 플리츠 블라우스. 아, 여기가 뒤, 여기가 앞이에요. 칠부 기장. 이렇게 팔 길이 이렇게 다 가리죠. 팔꿈치 다 가리고 앞에 전체 플리츠, 뒤에가 리본이에요. 여기가 뒤에요. 근데 어디가 뒤인지 모르겠죠. 앞뒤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위치로 입으셔도 상관없으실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여기가 도대체 어디가 앞이지? 근데 이제 저희 모델 사진 보고 여기가 뒤라는 걸 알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앞으로 입어도 되고 여기를 앞으로 입어도 돼요. 그러면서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만약에 어, 사이즈 조금 작으신 분들이 할 때는 벨트, 이게 블랙, 이게 블랙.
이렇게 하얀 바지 딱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괜찮으시고요. 요게 가단은 이 플리스 자체로는 사십칠, 팔 이 정도 나와요. 그리고 가단 자체가 크지, 크지는 않아요. 이 옷이. 옷 사이즈 되게 큰 줄 알았더니 오십일밖에 안 되네. 네, 빅 사이즈인 줄 알고 가져왔는데 총장 육십사. 그러면 이거 칠십칠. 칠십칠. 안감도, 안감도 그렇게 많이 안 벌어요. 그냥 이, 얘만 넓은 거예요. 칠십칠까지. 칠십칠까지밖에 안 돼요. 육육칠칠. 육육분들 옷 안 커요. 벨트 이렇게 하시면 되고. 꽁무니 치마 같은 데도 이렇게 입어도 예쁘겠다. 아니면 저 이거 샤스커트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놓고 벨트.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게 십, 아, 구 번. 네, 구 번이고요. 요게 조금 크죠? 입체꽃 블라우스. 요게 사이즈가 좋아요. 이 꽃이 전체가 다 입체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입으시면 너무 예쁘고 또 그만큼 좋아해 주세요. 린넨 블라우스라 시원하고요. 요게 이제 블루 색상, 요게 아이보리 색상 두 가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입체꽃이라 되게 예쁘고 그래서 뭐 어디 매치하셔도 되게 잘 어울리시는데 여기 이제 베이지에는 이런 스커트 같은 데다가 이제 안에 넣어 입으셔도 예쁘시고 이런 느낌으로 가주셔도 되고 아이보리에 이런 느낌 굉장히 산뜻하죠. 이 가격이 어, 사이즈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육십일 나와요. 육십일에 총장 육십삼. 사이즈 되게 좋아요. 육십육, 아, 팔십팔까지 넉넉합니다. 가격 이만 오천 원. 이게 십 번입니다. 보여드리고요. 이거는 조금 작은 스카이. 얘는 얘 씌워서 커. 옷 안 커요. 소매 밴딩. 소매 밴딩.
이건 사이즈 작아 보이는데, 어, 가슴 단면 사십구예요. 사십구고 총장 오십구. 이게 신축성이 없기 때문에 이게 티처럼 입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오육육 추천드립니다. 이런 데다가 딱 입으시면 산뜻하죠. 가격 만 팔천 원. 십일 번. 십일 번이고 십일 번. 그 다음에 요거. 요것도 있어요. 요거는 전체 그물 니트 느낌의 펀칭 니트. 되게 시원해요. 만지면 되게 시원해요. 딱 여름 니트. 앞에 막혀 있습니다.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시원하고 예쁘게 입으실 수 있죠. 이건 이 바지가 오후부터 가능하니까. 요거는, 어, 가슴 단면 사십이, 사십이고요. 총장 사십팔, 사십이. 살짝 신축성 있어요. 그래서 육십육 초반까지 좋아요. 너무 깔끔하고 예쁘죠. 요 가격, 요 가격 만 구천 원. 십이 번. 십이 번이고, 십일 번 했으니까 그다음에 요거. 요. 요렇게 입으면 너무 귀엽지 않아요? 프릴 민소매. 이렇게. 프릴도 너무 예뻐. 얘도, 어, 약간 코튼, 린넨 그런 느낌입니다. 밑단도 너무 예뻐. 그러니까 이렇게 입으면 진짜 귀여워요. 요게 어, 단추 열리고요. 조끼처럼 입으셔도 돼요. 가슴 단면 사십구, 총장 오십입니다. 오오육육 딱 잘 맞으세요. 그러니까 블루톤에 입으셔도 되고 화이트톤에 이런 식으로 스트라이프 입으셔도 되고. 너무 귀엽죠? 십삼 번 만 칠천 원. 십삼 번 만 칠천 원이고 요거. 요거는 이제 요것도 린넨 블라우스인데 소매 여기가 프릴이 달려있어요. 그러면서 리본도 묶으실 수 있는 스타일. 리본을 묶어볼게요. 살짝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나와요. 리본 모양. 가슴 단면 크진 않아요. 사십구, 사십구에 오십팔. 이렇게 딱. 리넨 블라우스라 굉장히 시원합니다. 이렇게 딱 라인 맞춰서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예뻐요. 화이트 스커트도 너무 괜찮아요. 진짜. 이 가격 만 구천 원입니다. 십사 번. 그 다음에 귀여운 티셔츠 이런 거 입으셔도 돼요. 여기 전체 이제 레이스 케이프예요. 레이스 케이프 티셔츠. 얹어진 거예요. 그래서 앞에 리본. 근데 티셔츠 너무 편해요. 소매 밴딩. 이렇게 입으셔도 깜찍하죠. 이게 가슴 단면 오십삼입니다. 이건 칠십칠까지 좋아요. 칠십칠 반도 맞으세요. 총장 육십삼. 가격 이만 삼천 원. 이게 십오 번. 너무 예쁘죠? 그리고 십오 번. 오늘의 원피스. <laughs> 자, 페이즐리 패턴의 쉬폰 원피스입니다. 굉장히 시원하네요. 그리고 안감이 전체 다 있어요. 소매 빼고 다 있어요. 그래서 전혀 안 비쳐요. 전혀. 네. 그리고 무늬가 있으니까. 그러면서 캉캉 스타일. 자, 세 가지 색상. 얘가 그린 색상. 이게 블랙. 네이비 톤이 섞여 있어요. 그리고 단추가 하나, 둘, 셋. 반오프. 요게 레드 색상. 얘 스트링 하나도 안 조였어요. 전체 캉캉 스타일이라 되게 예뻐요. 페이즐리 패턴이고. 어, 가슴 단면, 가슴 단면은 오십일 나와요. 오십일인데 허리 조일 수 있잖아요. 모두 가능한 칠십칠까지 좋아요. 총장 백이십이, 롱기장. 허리 딱 조이시면 굉장히 세련되게 입으실 수 있고, 이 옷의 장점은 가슴이 살짝 크셔도 이렇게 여기가 주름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칠십칠까지 아주 좋습니다. 쉬폰도 굉장히 탄탄하게 나왔어요. 약한 쉬폰 아니고 탄탄한 쉬폰. 그러면서 그린 색상, 그린 색상. 그리고 이게 블랙, 블랙. 세련미가 넘치죠. 레드. 이렇게. 저는 빨간색도 잘 어울려요. <laughs> 빨간색이 조금 반대나버리라 허리 스트링 다 있죠. 이 가격 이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이 원피스, 이게 제가 긴팔도 나왔다 했잖아요. 반팔이 같은 디자인인데 반팔이 더 예뻐 보이고 더 말라 보이는 거는 저만의 생각인지 이 어깨가 살짝 뻥끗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이 어깨가 너무 예뻐요. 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갑자기. 네, 사이즈는 기본 사이즈가 기본 사이즈는 삼십사예요. 사사도 되고 오오도 되고 총장 백십육, 칠 요 정도 나와요. 되게 날씬해 보이고 칠칠까지 좋아요. 칠칠 반은 살짝 입을 때 불편하실 수도 있어서 칠칠까지 추천을 드립니다. 또 가격 이만 구천 원입니다. 블랙 색상, 네, 아이보리 색상. 네, 요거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생겼어요. 요런 느낌. 밝은 톤 원하시면 아이보리 하시고 블랙도 나름 화사하기 때문에 블랙도 추천드립니다. 가격 이만 구천 원. 이게 십육 번이고요. 근데 같이 매치한 요 조끼까지 하고 마칠게요. 요거는, 어, 만 구천 원이고 요건 만 구천 원이고 오오육육 좋으시고요. 가슴 단면 사십오, 총장 사십육입니다. 육십육까지 좋으세요. 그물 느낌이라 부담스럽지 않고 끝단도 예쁘고 이렇게 살짝 포인트로 하셔도 되게 예뻐요. 가격 만 구천 원, 십칠 번입니다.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제품 휴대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랄게요. 안녕히 계세요.